꼭지남입니다. 아, 이월 십일 날 드디어 매매가 마무리가 됐는데, 어, 오늘 제가, 어, 아침에 삼십만 원 정도 벌어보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십, 아, 마이너스 십이만 원, 어, 십이만 원까지 지금 빠졌습니다. 어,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어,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구백이십사만 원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칠십오만 원 정도가 까진 겁니다. 그러니까 퍼센트로 따지면 칠 퍼센트 정도가 빠진 건데, 어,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단기 매매를 하는 이제 계좌고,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녹록치 않기 때문에, 어, 지금의 계좌가 조금 아프긴 합니다만, 어쨌든 저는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서 칠십만 원이 빠진 게 아니라, 어, 지금 실현손익을 보면 마이너스 오만 사천 원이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당일 매매를 확인을 해보면 오늘 몇 종목을 팔았어요. 그래서 보성파워텍도 오늘 원자력 관련주가 올라갈 거라고 판단해갖고 샀는데 안 가가지고, 어, 처음에 사서 꼭지점 부분에서 사가지고, 예, 주가가 오 분봉, 십 분봉에서 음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팔았고요. 그리고 또 매도한 게 뭐가 있냐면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매수를 했었죠. 어제 그제, 어, 같이 매수를 했었는데 제가 그 애플카 관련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지금 시장이 이러면은 애플이고 애플 할아버지가 와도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또 시간을 또 끌 것 같아가지고 장 초반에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매도한 게 로보로보인데, 로보로보도 역시나 장 초반에 빠지길래 음봉, 마이너스권 음봉으로 빠지길래 그냥 팔아버렸어요. 장 초반에. 어, 물론 로봇 관련된 종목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어, 항상 말씀드렸지만 단기 매매에서는, 어, 제가 바라보는 view는 일주일 이내기 때문에 일주일 이내에 안 끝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로보로보도 팔았고, 아머센스도 마이너스 나서 팔았어요. 어저께 매수를 했는데 오늘 이 종목도 역시나 고점을 뚫지 못하고 주가가 내려오는 걸 확인하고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파니까 마이너스 오만 사천 원이 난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종목들은 뭐냐? 이제 뭐 기산텔레콤, 대원제약, 텔레칩스, 엘아이지넥스원, 인텔리안테크, 참좋은여행 요렇게 남았거든요. 어, 지금 일단 지수를 좀 보면은 지수가 우하향 추세라는 거는 모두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우하향 추세가 어떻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냐면, 자, 요렇게 박스였잖아요. 그죠? 박스권이었는데 이 박스권이 사실은 이 자리, 이런 자리들을 이제 박스라고 칭하는 거거든요. 여기가 보시면 정확하게 지금 지지하고 저항이 나오는 요 박스가 있는데 여기를 깨고 내려왔어요. 그죠?
팔백 선까지 깨고 내려왔다가 지금 반등이 나오는 포인트거든요. 그러면 결국 올라와 봐야 구백오십 포인트까지인데, 어, 빨리 가면은 한 번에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면은 여기서 좀 흐지부지 하다가 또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오늘 미시장이 빠진다라고 하면은 어, 역시나 내일 또 코스닥 시장이 더 빠질 수 있다고 판단해서 장 초반에 다 던져버린 거고, 그 다음에 시장하고 크게 상관이 없는 종목들로만 지금 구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이죠. 어, 참 좋은 여행, 그리고 뭐 항공주들, 그 다음에 이제 파라다이스 같은 이런 카지노주들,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봐야 된다 그랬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재미가 있을 만한 거는 이제 참 좋은 여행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계속 드렸죠. 어, 보시면은 지금 주가가 오늘 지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참 좋은 여행은 오히려 장 막판에 말아 올렸어요. 지금 참 좋은 여행을 가장 세게 베팅했거든요. 이백만 원 정도 베팅했기 때문에 지금 보유, 어, 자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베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어, 식스지 관련주인 인텔리안테크도 오늘 주가가 밀릴 때 오히려 더 사버렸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실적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우상향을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추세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그죠? 보시면 저점에 올라가고 또 저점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주들이 지금 굉장히 강합니다. 어, 지수가 빠지더라도 실적주들이 좀 덜 빠지는 경향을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실적주에서 가장 좋은 종목은 이제 인텔리안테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웬만하면 strong buy가 안 나와요. 강력 매수 신호가 안 나오는데 증권가에서도 강력 매수 리포트들이 나온, 어, 리포트가 나온 종목이 바로 인텔리안테크다. 그래서 오늘 오히려 빠질 때 이십일선, 오일선 부분에서 오히려 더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이 뉴스가 나오면서 좀 올라갈 법하긴 했습니다만, 어, 시장이 이러면 일단은 전부 다, 어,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매수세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는, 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들이 이 매, 이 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주가를 끌어올릴지 아니면 끌어내릴지를 결정해요. 근데 끌어내린다는 표현보다는 냅두는 겁니다. 냅두면 그냥 알아서 움직이게 하는 건데, 가만히 세력들이 냅두게 되면은 지수, 아, 종목의 주가는 계속 빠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대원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종목인데, 코로나 치료제는, 어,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지금 오늘 줄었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었지만 이게 계속적으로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육만, 칠만이 될 수 있어요. 오만을 돌파한 상황인데 육만, 칠만 정도까지 갔을 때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기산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유에이엠이죠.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동차, 어, 요쪽에서도 분명히 이슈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애플카, 그 다음에 하늘을 날르는 자동차 유에이엠, 코로나 치료제, reopening, 그 다음에 실적주, 요렇게 딱 가지고 있을 것만 딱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그 다음에 이제 항공우주 이 테마로 엮여가지고 어, 지금 실적주거든요. 엘아이지 넥스원도. 그래서 실적주는 인텔리안테크, 엘아이지 넥스원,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인 텔레칩스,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인 대원제약, 그 다음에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어, 유에이엠 관련주인 기산텔레콤, 그 다음에 reopening, 지금 이게 가장 강합니다. reopening 관련주인 참 좋은 여행, 요렇게 포트를 구성해가지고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요 종목들은 어, 다 일주일 안에 승부가 날 거라고 판단해갖고 매수를 한 거예요. 뭐 에, 인텔리안테크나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좋고 내용도 살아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다른 종목들은 싹 다 날렸습니다. 왜냐면 오늘 안 가면 이 종목들은 내일이고 모레고 더 빠질 수 있다고 판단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내일 아침에 또 뉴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